가톨릭 교회법 아홉 번째. 제삼백이십사 조 일 항 그리스도교 신자들의 사립단체는 정관의 규범에 따라 그 회장과 임원들을 자유로이 지명한다. 이 항 그리스도교 신자들의 사립단체가 영적 고문을 두고 싶으면 그 교구에서 합법적으로 교역을 수행하고 있는 사제들 중에서 자유로이 선택할 수 있으나 교구 직권자의 추인이 요구된다. 제삼백이십오 조 일 항 그리스도교 신자들의 사립단체는 정관의 규정에 따라 소유하고 있는 재산을 자유로이 관리한다. 다만 재산이 단체의 목적으로 사용되도록 감독할 교회의 관할권자의 권리는 보존된다. 이 항 신심의 이유로 단체에 증여되거나 유증된 재산의 관리와 지출에 관한 것은 제천삼백일 조의 규범에 따라 교구 직권자의 권위에 예속된다. 제삼백이십육 조 일 항 그리스도교 신자들의 사립단체는 정관의 규범에 따라 소멸된다. 또한 그 활동이 교회의 교리나 규율에 중대한 손상을 끼치거나 신자들에게 추문이 되면 관할권자에 의하여 폐쇄될 수도 있다. 이 항 소멸된 단체의 재산의 청산은 정관의 규범에 따라 결정되어야 한다. 다만 기득권과 기증자의 의사는 존중된다. 제사 절 평신도들의 단체에 관한 특수규범. 제삼백이십칠 조 그리스도교 평신도들은 제이백구십팔 조에 언급된 영적 목적을 위하여 성립된 단체들, 특히 현세 사물의 질서를 그리스도교 정신으로 진작시키는 일을 지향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신앙과 생활 간의 밀접한 일치를 크게 조장하는 단체들을 중요시하여야 한다. 제삼백이십팔 조 평신도 단체들을 영도하는 이들은 사도좌의 특전으로 설립된 단체들까지도 자기들의 단체들이 다른 신자들의 단체들과 협력할 만한 곳에서는 협력하고 또한 여러 가지 그리스도교 사업들, 특히 같은 지역에 존재하는 사업들에 기꺼이 협조하도록 힘써야 한다.
제삼백이십구 조 평신도 단체들의 회장들은 그 단체의 회원들이 평신도들에게 고유한 사도직을 수행하기 위하여 합당하게 양성되도록 힘써야 한다. 제이 편 교회의 교계 구조. 제일 부 교회의 최고 권위. 제일 절 교황과 주교단. 제삼백삼십 조 주께서 정하신 대로 성 베드로와 그 외의 사도들이 하나의 단체를 구성하듯이 같은 이치로 베드로의 후계, 후계자인 교황과 사도들의 후계자들인 주교들도 서로 결합되어 있다. 제일 관 교황. 제삼백삼십일 조 주께로부터 사도들 중 첫 번 첫째인 베드로에게 독특하게 수여되고 그의 후계자들에게 전달될 의 임무가 영속되는 로마 교회의 주교는 주교단의 으뜸이고 그리스도의 대리이며 이 세상 보편교회의 목자이다. 따라서 그는 자기 임무에 의하여 교회에서 최고의 완전하고 직접적이며 보편적인 직권을 가지며 이를 언제나 자유로이 행사할 수 있다. 제삼백삼십이 조 일 항 교황은 합법적 당선을 수락함과 함께 주교 축성으로서 교회에서 완전한 최고 권력을 얻는다. 따라서 교황직위의 당선자가 주교 인호가 새겨져 있다면 수락의 시각부터 그 권력을 얻는다. 만일 당선자가 주교 인호가 없다면 즉시 주교로 수품되어야 한다. 이항 혹시라도 교황이 그의 임무를 사퇴하려면 유효 조건으로서 그 사퇴가 자유로이 이루어지고 올바로 표시되어야 하지만 아무한테서도 수리될 필요는 없다. 제삼백삼십삼 조 일 항 교황은 자기 임무에 의하여 보편교회에 대한 권력을 가질 뿐 아니라 모든 개별 교회들과 그 연합들에 대하여도 직권의 수위권을 가지며 이로써 주교들이 그들에게 맡겨진 개별 교회들에 대하여 가지는 고유한 직접적 직권이 강화되고 보장된다.
이 항 교황은 교회의 최고 목자의 임무 수행 중에 다른 주교들 및 더구나 보편교회와 친교로 항상 결합되어 있다. 교회의 필요에 따라 이 임무를 수행할 방식을 개인적으로 혹은 합의체적으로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권리가 그에게 있다. 삼 항 교황의 판결이나 교령에 불복하는 상소나 소원은 용인되지 아니한다. 제삼백삼십사 조 교황은 그의 임무 수행 중에 주교 대의원 회의를 포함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협조를 제공할 수 있는 주교들의 도움을 받는다. 또한 추기경들과 그 밖의 사람들 및 시대의 필요에 따라 여러 가지 기관들의 보살핌, 보필도 받는다. 이 모든 사람들과 기관들은 그의 이름과 권위로 자기들에게 맡겨진 임무를 모든 교회들의 선익을 위하여 법으로 규정된 규범에 따라 수행한다. 제삼백삼십오 조 교황좌의 공석이나 완전한 유고 때에는 보편교회의 통치에 아무것도 혁신되지 못하며 이러한 상황을 위하여 제정된 특별법이 준수되어야 한다. 제이 관 주교단. 제삼백삼십육 조 주교단은 그 단장이 교황이고 그 단원들은 성사적 축성 및 그 단장과 단원들과의 교계적 친교로 주교들이며 그 안에 사도단이 계속하여 존속하며 그 단장과 더불어 보편교회에 대한 완전한 최고 권력의 주체로도 존재한다. 그러나 이 단장 없이는 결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삼백삼십칠 조 일 항 주교단은 보편교회에 대한 권력을 보편세계 공의회에서 장엄한 양식으로 행사한다. 이 항 주교단은 이 권력을 세계에 산재하는 주교들의 일치된 행동에 의하여도 행사하되 그러한 행동이 교황에 의하여 지시되거나 자유로이 수락되어 진정한 합의체적 행동으로 되어야 한다. 삼 항 주교단이 보편교회에 대한 그의 임무를 합의체적으로 수행하는 양식을 교회의 필요에 따라 선택하고 촉진하는 것은 교황의 소임이다.
제삼백삼십팔 조 일 항 보편세계공의회를 소집하고 이를 몸소 또는 타인을 시켜 주재하며 또 공의회를 옮기거나 중지하거나 해산하거나 또한 그 규령들을 승인하는 것은 오로지 교황의 소임이다. 이 항 공의회에서 처리할 사항들을 결정하고 공의회에서 지킬 규칙 질서를 설정하는 것도 교황의 소임이다. 공의회의 교부들이 교황에 의하여 제안된 문제들의 다른 것들을 추가할 수 있으나 교황으로부터 승인되어야 한다.